수용성 비료 전문회사 도프아그로. 아연. 황산아연 비료는 아연이 이십이 퍼센트 함유된 아연 비료로 단백질 및 디엔에이 합성과 효소 활성화에 관여합니다. 또한 뿌리 및 줄기 생장을 발달시키고 영양소 이동 및 흡수에 관여하는 등 작물 재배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도프아그로에서 공급하는 양액비료는 비료 공정 규격에 적합한 정품 비료만을 취급하며 철저한 품질 관리 과정을 거쳐 아주 깨끗하고 투명한 상태로 용해됩니다. 또한 주기적으로 품질 검사를 거친 최고의 제품의 자체 품질 인증 마크를 부여하여 철저하게 품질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농민이 살만한 세상을 만들고 생명과 환경을 지키는 데 기여합니다. 도프아그로.